자, 이제 육과 들어가도록 할게요. 좋은 아침이야. 안녕, 세호야. 세호가 말하기를 나는 나 삼촌 방문할 거다. 필라델피아에 계셔. 이번 주 winter 겨울에, 아, 이번 겨울에 갈 거야. 이번 겨울은 여기서는 미래야. 왜? 나 이번 겨울방학 되면 거기 갈 거다? 라고 하니까 미래야. will을 써야 된다는 거야. 도시나 나라 앞에는 전치사는 뭘 적는다? in을 적게 되는 거야. Can you tell 뭐뭐 해줄래? 부탁할 때 쓰는 거지. 그치? 부탁할 때 쓰는 거야. 뭐뭐 해줄래? 그러면 얘를 과거 시제로 만들잖아? 그럼 존댓말이 된다. Could you? 또 would you? 이렇게 존댓말이 돼. 존댓말. 뭐뭐 해줄래? 말해줄래 나에게? 그 도시에 관해서. 아, 여기 도시구나. 관해서는 about이야. 음, 괜찮아. 나 갔었다? 있었다? there 거기에 몇 년 전에 이렇게 됐어. 그럼 ago를 만나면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뭘까? 이제 뭐다? 이게 동사가 이제 뭐일 거다? 과거일 거다. 그래서 여기에 am이 아니라, 아, 적어놨다. am이 아니라 was여야 된다는 걸 확인해 달라는 이야기야. 그럼 몇몇이라고 하는 것은 a few도 있지만 a little도 있어. 그럼 차이를 어떻게 할까? 뒤에 셀 수 있는 명사인지 없는 명사인지만 확인해 주면 돼. years, 어, 셀 수 있다. s 붙였으니까 셀 수 있었다는 이야기잖아. 그러니까 a few가 되는 거야. 오케이? <clears throat> Let's talk about 뭐뭇에 관해서 이야기해보자. 그러면 let's 뒤에는 원형이고 관해서는 about이지. 이렇게 공통으로 들어갈 전치사는 about. 중학교까지만. What food? 무슨 음식, 의문사 명사를 꾸며줄 때 무슨 이렇게 되면 이것을 무슨 사라고 한다? 의문사라고 하지. 그 다음 무슨 음식이 be famous for, 숙어까지 이 for까지 암기해야 돼. be famous for. 그래서 for 집어넣는 걸 낼 확률이 높지. 그래서 무슨 음식이 유명해 필라델피아에는 이렇게 된 거지. 그러면 유명하다라고 했으니까 가장이라는 무슨 급을 써야 돼? 최상급. 필라델피아에서 가장 유명한 음식은 치즈 스테이크야. 이렇게 됐지. 그럼 주어가 누구냐고. 최상급 아니고 형용사 아니고 명사예야. 수일치는 요렇지. 그 다음 그것은 얘는 치즈, 치즈 스테이크겠지. 치즈 스테이크는 큰 뭐야? 샌드위치. 아, 샌드위치 끝까지 안 읽었구나. 치즈 스테이크 샌드위치야. 그 큰 샌드위치인데 Filled with. 채워진 거라서 시험 문제 뭐라고 낼 거냐면 filling이야, filled야 이렇게 낼 거야. 그러면 숙어로 암기하는 거야. Be filled with. 우리 지난번 그 특강에서 한번 했던 거 기억 한번 떠올려 보자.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될 수 있었어. 주격 관계대명사는 무슨 동사와 함께 생략됐지? 그렇지, be동사. 그러면 filled with는 be filled with일 거야. 그럼 be동사는 주격 관계대명사 함께 생략되는데 어디에 생략됐을까? filled 앞에겠지. 왜? 숙어가 어떻게 되니까? be filled with니까. 그러니까 be동사의 위치는 어디? 여기. 누구와 함께 생략? Which is와 함께 생략. 이렇게 된 거지. 이해가 된 거지? 오케이. 그러면 쉽게는 뭐야? filled야, filling이야 맞추면 돼. filled야, filling. 그럼 be filled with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어려워? 아, 오케이. 잘한다. Beef, 소고기와 그리고 치즈인데 녹는 거야, 녹여진 거야? 녹여진 치즈겠지. 됐지? 오케이. 오, 좋은 제안이다. 요 단어 좀 한번 공부해 볼까, 우리? 단어. 음. suggest라고 하는 단어에서 온 건데, 왜냐하면 단어의 관계도 물어보잖아. 그래서 혹시라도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suggest 이렇게 하면 제안하다라고 하는 뜻이 있어. 제안하다. 그럼 제안하다의 명사형이니까 suggestion이 되는 거지. 좋은 제안이야. 나 그것을 try. 여기서 먹어볼게. 아, there. 평서문이면 이래. There라. 뭐뭐들이 있다. 이렇게 됐는데 요거를 의문문으로 만들면 두 개 순서를 바꿔서 뭐뭐가 뭐뭐들이 있니? 이렇게 물어보면 되는 거지. 혹시 is라고 시험 문제 혹시 내면 어떻게 풀까? is라고 되면 에이, 얘가 주어잖아. 복수. 됐지? 오케이. Are이 동사니까 that은 무슨 격 관계대명사? 주격. 얘는 선행명사가 되는 거지. 선행사 단수야, 복수야? 복수야. 그럼 is야, are이야? 그렇지. 그럼 하나 더. Where는 들어갈 수가 없어. 왜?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했는데 where 들어가면 안 되는 거잖아. 요거가 이해됐고. 그럼 사람 아니네? That도 되고 누구도 돼. 그렇지. Perfect한데 이거? Be popular 누구야? With. Be filled with. 공통으로 들어간 전치사는 with. 됐지? 그것은 누구에게? 관광객들에게 popular 뭐 인기가 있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응용, 응용. 이 줄에서 만들어진 문법처럼 누구랑 누가 생략될 수 있을까? 두 단어.
영어로 시작. 누구누구 생략? 완벽하죠. 주격관계대명사 비동사는 뭐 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다. 이렇게 된 거죠. 오케이. 이해가 되니까 되게 쉽죠? 어, 쉬워요. 그래서 popular는 앞에 있는 places를 수식해준다. I suggest, 나는 뭐 하고 있다? 제안하고 있다. 난 제안한다. 그가, 아, 네가 독립기념관, 미국의 독립기념관이야. 우리나라 말고. 미국의 독립기념관을 방문할 것을 제안해. 너 거기 지금 가봐. 이건 거지. 얘는 독립기념관이지. 독립기념관은 중요해. 미국의 역사에서. 오, 멋진데? 고마워. Thank you for. 그 정보 고맙다. 고맙다는 말 대신에 어, 괜찮아. 그냥 내가 뭐 좋아서 한 건데. My pleasure. You, 아이고, 철자가 틀렸다. You are. R E로 바꿀게. Welcome. Don't mention it. Never mind. 뭐, 이 정도. 오케이? 자, 육 단원의 첫 번째입니다. 본문. 뉴질랜드래요. 뉴질랜드는 장소래요. Of 하니까 of는 뜻이 좀 몇 개가 있어요. 뭐뭐의라는 뜻도 있고 여기처럼 가지고 있는, 가진이라는 뜻도 있어요. 자연의 아름다움을 갖고 있는 장소래요. 뉴질랜드는 많은 아름다운 호수와 폭포를 가지고 있어요. 이게 갖고 있다라고 하는 말이 나오면 요렇게도 바꿔 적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를 has 뒤에 있는 목적어를 주어로 삼는 거야. 누구의? There are. 오케이? 얘가 단수였다면 there is였겠지. 해놓고 그냥 이렇게 해주면 쭉 해놓고 여기 주어만 in it 이래주면 돼. 그럼 요거 한번 해볼까? 요거? 그냥 우리 말로만 해보자. 얘가 주어인 거야. 여기다 적용. 시작. <clears throat> There are two main islands in New Zealand. 이렇게. 쉽지? 주어만 in 뒤에 보내면 돼. 괜찮지? 두 개의 본섬이 있대, 뉴질랜드에는. 그래서 하나는 무슨 섬? 남섬. 하나는 무슨 섬? 북섬. North가 북쪽이야. 그래 North Korea 그럼 북한 그러잖아. South Island는 뭐라고 해? 남섬에 전치사. 여기 나와버렸어요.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뭐들이 있다? 산들이 있다. 자, 덮여 있다. Be covered with. 아까 be popular with. 세 번째 be covered with. 공통으로 with가 들어가 있어.
동사 앞에 주격 관계대명사고 선행사는 누구야? Mountains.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물. 그러면 that도 되고 누구도 되는 거야? Which. Is야, are야? Are. Covered야, covering이야? 왜 be covered with니까? 일 년 내내, 일 년 내내 눈으로 덮여 있어. 생략될 수 있는 두 단어 영어로 불러줘.
That are.
완벽한 거 아니야?
하하.
That are. 이렇게. 많이 늘었다, 그치? 한 달 사이에 엄청 는 것 같은데? You will amazed. 너는 뭐 할 거야? 놀라게 될 거야. 멋진 풍경 때문에. 의해서. 이렇게 됐어. <clears throat> 선생님이 볼 때는 시험 문제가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 뭐 amazing이야, amazed야 이렇게 될 것 같아. 또는 by 말고 다른 전치사 넣고 아니면 집어넣을 때 맞는 거냐 이렇게 될 것 같아. 괜찮지 이것도. 음. 그럼 by 앞에는 ing 분사야, pp 분사야? 응, 끝. 또 사람일 때 피피이기도 하지. 이제 북섬 볼까? 우리 남섬 했으니까. 북섬에는 많은 뭐가 있어? Hot springs. 온천도 있고 호수도 있고 지역도 있어. 초원을 뭐 하고 있는? 가지고 있다. 가진이라는 전치사가 뭐야? With. 뭐뭐로 덮여 있다가 뭐야? Be covered with. 공통으로 누구야? With. Because냐 because of냐를 푸는 건 되게 쉽다. 쉼표에서 딱 끊어버려. 그리고 쭉 읽어. 주어 동사 있나? 없어. 주어 동사 없으면 얘를 명사라고 불러. 근데 명사가 두 단어 이상이면 구자를 붙여. 명사 구가 되는 거야. 그것의 자연의 아름다움 때문에. 그래서 because가 아니라 because of고 때문에를 바꿔 적을 수 있는 거 쭉 적어봤어. Due to, owing to, thanks to, on account of. 모두 다 뭐야? 때문에, 덕분에 라는 뜻이야. 괜찮지? 요게 시험 문제 날 수도 있어. 많은 유명한 영화는, 영화는 뉴질랜드에서 자, 만들어, 만들어져.
안 들었어요.
만들어져. 그러면 현재 완료를 영어로 뭐라 그러지? have 피피라 그래. 그럼 have 피피인 현재 완료의 수동태는 어떻게 만들어야 돼? have been 피피지. 그러면 시험 문제 been이 없어지면 have made만 돼 있으면 맞는 거야, 틀리는 거야? 틀리는 거지. 너 실력 왜 이렇게 늘었냐 갑자기?
더.
내가 잘 가르쳐서. 확실해 이거는.
제가 잘 받아들인 거죠.
아니야 아니야 내가 잘 가르친 거야.
음.
아 너무 잘, 아 진짜 너무 잘 가르쳐. 아, 그치. 아, 나 너무 똑똑해라고 생각하고 있지 지금 속으로.
네.
오케이. 그놈이 그놈이요. 그치? 네가 뉴질랜드를 방문한다면 if절에서는 조동사 누구를 쓰면 틀리더라? 그렇지.
좀 당황스럽다, 너 오늘. 왜 이렇게 잘하지, 갑자기? <laughs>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갑자기? 그 다음, 너는 확실히 그것에 뉴질랜드의 자연의 진가를 알아볼 거야. 뉴질랜드 가잖아. 그럼 뉴질랜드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는 진가를 알아볼 거야. 이렇게 된 거야. Appreciate 별표다. <clears throat> 음. 둘 중에 하나야. 뜻을 물어보거나 아니면 비워놓고 여기 들어갈 단어이거나. 음. 그냥 여담인데 음, 일 년 전인가 이 년 전인가? 이 년 전이었나? 복명고등학교 일 학기 중간고사 서술형 문제였어. 이 단어 쓰는 거. <clears throat> 네가 appreciate를 쓴다고 써봐. 써지나 봐봐. 안 써져. 철자가 안 돼. 그래서 틀렸어. 그냥 하는 이야기야. 그런 적이 있었다라는 거지. 그래서 별표치라고 한 거야. 너는 키위라는 단어를 들어봤니? 네가 키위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what comes to, 그냥 숙어로 좀 무엇이 떠오르냐 이렇게 그냥 외워도 되고 무엇이 오니 이래도 되고 너의 마음에 <clears throat> 너의 마음에 뭐가 떠올라? 라는 거야. 키위? 그럼 뭐 떠올라? 과일? 음, 아마도 뭐일 거야? 과일이야. But 그러니까 하지만 과일 얘기 아니라는 이야기지. 뉴질랜드에서 키위라는 단어는 가지고 있어. A couple하면 몇 개의 meanings, 뭐를? 의미를 갖고 있어. 여기 뒤에 진행하기 전에 한 이야기만 할게. if절 안에는 조동사 누구를 못 적었지? will. 한 번 더 할게. 한 번 더. if 대신에 when이 쓰여도 뭘 쓸 수 없을까? will을 쓸 수가 없어. 이렇게. 공통이야. 이런 걸 뭐, 무슨 접속사라고 하지? 만약에 뭐뭐라면 그러면 조건 접속사. 그 다음 뭐뭐 할 때 그러면 얘를 무슨 접속사라 그러지? 시간 접속사라 그래. 된 거지? 우선 키위는 이름이야. 뭐에? 첫 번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맛있고 초록색 과일의 이름이야. 맛있고 녹색인 과일의 이름이야. 많은 키위 과일이라고 하는 것은 거기, 거기, 거기. 뉴질랜드에서 재배하는 걸까? 재배되는 걸까? 재배되지 당연히. 그러면 우리가 growing 그러면 맞아 틀려? 틀리겠지. 그 다음 be known as도 숙어로 암기해야 돼. known을 물어볼 수도 있고 known이냐 knowing이냐, 즉 grown하고 known 이렇게 엮어서 낼 수도 있고 as를 물어볼 수도 있어. 그리고 뜻을 물어볼 수도 있어. 자, 뜻 뭔지 살펴볼까? 뭐뭇으로 뭐뭇으로 알려지다 이런 뜻이야. 알려진다. 졌다. 키위 과일의 나라, 키위의 나라로 알려졌다.
키위는 과일 이름까지 했고 지금은 이름인데 누구의 뭐 중에 하나. 뉴질랜드의 요, 요, 요 단어가 중요해. Native 별표. 무슨 새? 토종 새들 중에 몇 개? 하나래. 그러면 여기에서도 어떤 문법이 존재하거든? 어떤 문법이냐면 one of the 최상급. 최상급은 없어도 돼. 있으면 좋고 없으면 뭐 없는 대로. 형용사. 최상급 형용사는 없어도 돼. 지금이 딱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무슨 명사? 복수. 그러면 복수인지를 확인해 줘야 돼. 안 붙어 있으면 맞다는 얘기야, 틀리다는 얘기야? 그렇지. birds 그러면 틀린다는 이야기야. 하지만 native의 별표 치라고. 음. 키위는 special to, be special to 이렇게 암기해도 된다. 누구누구에게 특별하다 이렇게. 키위는 the가 붙었으니까 사람이라는 이야기지. The, New Zealander. Korean어 안 그러지 않나? Korean 그러지. 그렇지? 음. 요것도 아마 공부를 해야 될 수도 있어. 지금 우리가 한 거. 전치사는 누가 쓰였어? To. 왜냐하면 because of가 아니네. 이번엔 그냥 because네. 접속사네. 누가 있어? 주어 동사. 이런 걸 절이라 그래. 아까 because of는 뒤에 뭐가 올 때 명사? 그 다음에 선생님이 한 단어 적어줬잖아. 구. 그치? 이번에는 주어 동사 있으니까 명사, 절 이렇게 된 거야. 아, 명사절이 아니라 절 이렇게 된 거지. Of 안 적었다는 이야기 설명하고 있는 거야. 그것은 국가의 상징이야. 또한 키위는 뭐야? 닉네임이기도 해. 누구의? 사람들의. 누구 출신? 뉴질랜드 출신. <laughs> 자, 우리 여기까지만 하고 세 개 뭐뭐로 쓰였나 기억해보자. 첫 번째, 과일. 두 번째, 새. 세 번째, 뉴질랜드 출신의 사람에 대한 별명. 됐지? 이렇게 세 개였지? 다음, sometimes는 빈도부사라고 하잖아. 조비디, 일동, 앞. 비동사 어디 있어요? 정확하게. 뒤에. 오늘날 뉴질랜드 사람들은 종종, 종종 키위라고 부르니 불리니 요걸 내는 거야. 불리지. 그럼 부르는 게 아니라 불리는 거니까 calling이어야 돼, called여야 돼? Calling이 아니라 called여야 돼. 전 세계 전역에서. 우린 당신은 지금 뭐 하고 있어? 알고 있어. 키위가 어, 세계 아예 정리를 하는데 키위가 누구의 이름이자 과일, 새, 또 사람들, 출신의 사람들의 이름이라는 것을 뭐 하고 있다? 알고 있다. 자, 우리 접속사 that이라 그랬어. 접속사 대신 뭐뭐라는 것.
또 뭐뭐라고 이렇게 해석되는 걸 접속사라 그래. 관계대명사 that은 해석이 안 되잖아. 해석이 안 돼. 그냥 관계대명사인 거지. 그리고 접속사는 뭐 할 수 있어? 생략 가능. 적어놓을까? 뭐 가능? 생략 가능. Don't become. 혼동하게 되지 마. 이런 걸 명령문의 부정이라고 해서 부정명령문이라 그래. 뭐라고? 부정명령문. 뭐 하지 마? 혼동하지 마. 혼동하게 되지 마. Someone. 누군가가 뭐 할 때, 사용할 때. 키위라는 단어를. Has가 동사야. Which는 무슨 격? 주격. 쉼표 있으면 계속적 용법이라 그래. 이건 까먹을까봐, 까먹었을까봐 선생님이 그냥 얘기해 준 거야. 쉼표 있으면 관계대명사의 무슨 용법이야? 계속적인 용법이야. 그럼 계속적인 용법에서는 선행사가 사물이면 which밖에 안 돼. 누구야? Which. 사물 선행사지. Have야 has야? Has. 몇 가지 의미를 갖고 있어. 그래서 요거 두 단어로 바꾸라고 낼까봐 선생님이 그리고 and 적어주고 그리고 word 키위라는 단어를 it으로 적어주고 이렇게 된 거야. 가로 닫고 이렇게. 혼동하게 되는 거니까 피피를 적은 거지. Let's talk about. 뭐에 관해서 이야기해보자. 마오리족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자. 관해서 about. 마오리족은, they는 마오리족은 아까 원주민 별표 치라 그랬지? 아깐 새지만 이번엔 사람이야. 원주민 사람이야. 누구의? 뉴질랜드에. 그들은 그들은 왔어. 가다였지만 선생님이 그냥 왔다 이렇게 해석한 거야. 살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위해서니까. 부사적 용법의 목적. 그렇지. 이제 to부정사도 우리 너무 잘하고 있어. 어디 위에? 섬에. 섬에 할 때 전치사는 in and on 중에서 뭐야? on 중에서 뭐야? on인 거야. 얘는 오래 전에라고 하면 돼. 어떻게? 오래 전에. 뭐 하기 오래 전에? 유럽 사람들이 도착하기 전에. 유럽 사람들이 거기를 식민지로 정복을 했단 말이에요. 영국 사람들이. <laughs> 근데 그 전에 뉴질랜드에 살던 사람들이 있어. 그걸 무슨 족이라 그래? 마오리족이라고 해. 됐지? 음. 마오리 문화는 지금도, 지금도 중요한 부분이야. 어디에서? 오늘날의 뉴질랜드 사회의 중요한 부분이야. 마오리족이 사용하는 언어는 일부, 전체가 아니야. Some은 뭐야? 일부. 일부 학교에서 언어는 가르친다, 가르쳐진다. 그렇지. 헷갈려. 왜? 자꾸 가르친다고 하고 싶어. 근데 가르치는 거야, 가르쳐지는 거야?
가르쳐지는 거야. 어려운 거는 외우면 되고 언어는 가르쳐져. 이렇게 공부해도 돼. 언어는 가르쳐지는 거야. 언어는 가르치는 게 아니라 가르쳐지는 거야. 이렇게 해주면 피피가 되지. 목적 없어도 수동태 된 거야. 학교에서. There are 뭐가 있냐면 뭐가 있냐면 마오리 언어로 된 라디오와 티비 방송국이 있어. There are. 또 뭐가 있어? 마오리 마을, 아, 마오리족 마을들이 있어. 어디에? 많은 지역에. 그 나라의 그 나라의 여러 지역에 마오리족 마을이 곳곳에 퍼져 있어. 여러분들은 뭐 할 수 있어? 방문할 수 있어. 병렬 구조. visit과 병렬, experience. 마오리 문화를 뭐 할 수 있어? 경험할 수 있어. if가 있으면 동사의 조동사 누구 못 적는다 그랬지? will. 음. 한 문제는 왠지 낼 것 같지. 만약에 네가 kia ora라고 누구에게? 거기 사는 마오리족 마을 사람에게, 이알이 붙었으니까 사람이 되겠지? 사람에게 말한다면 그 사람들은 기뻐할 거야. 그것 영어로 하면 kia ora야. 그것이 ora를 뭐해서? 들어서. 선생님이 필기를 해놨어. 뭐라고? to부정사 앞에 형용사가 있는 것이 포인트. 그러면 to 앞에 형용사가 있으면 기쁜이라는 감정을 수식하고 있어, to가. 그치? 감정을 수식하는 감정 수식의 부사가 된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 음. 그것은 그것은 영어로 어떤 느낌이야? Hi, 안녕이라는 느낌이야.